안개처럼 사라진 남자, 직지사에서 시작된 시간의 균열. 이천십일 년 삼월 십팔 일 초봄의 황악산은 여전히 쌀쌀했다. 김천 시내에서 차로 금세 닿을 수 있는 산이지만 산문을 지나 직지사 경내로 들어서는 길은 유난히 고요했다. 그날 오전 잠깐 운동하러 다녀오겠다는 짧은 말을 남기고 집을 나선 서른일곱의 남자 이후재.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의 외출은 오후로 접어들며 이상 신호로 바뀐다. 오후 일 시 오십사 분. 그는 직지사에서 약 팔백 미터 떨어진 주차장에서 어머니와 통화한다. 지금 직지사에 와 있다. 평이한 보고처럼 들리지만 이 한 문장은 그가 실제로 직지사 근방까지 도착했음을 증명하는 사건의 첫 확정 좌표가 된다. 시간은 흘러 해가 기울고 저녁 무렵 그의 휴대전화에서는 엇갈린 흔적이 남는다. 오후 육 시에서 칠 시 사이 그는 아버지와 아내에게 전화가 안 된다는 취지의 문자를 각각 보낸 것으로 전해진다. 산중의 전파 사정일까? 혹은 일시적인 기기 문제였을까? 잠시 뒤 저녁 칠 시 사십이 분 그는 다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건다. 지금 차 안이고 내려가는 중이다. 말의 표면만 보면 평온하다. 산에서 내려와 집으로 향하는 통상의 귀가. 그러나 통화가 터져나온 위치는 직지사에서 약 사 킬로미터 떨어진 대항면 덕천리의 한 모텔 인근 기지국 반경이었다. 방향은 분명 집 쪽이지만 그가 실제로 어떤 차 안에 있었는지 자신의 차인지 누군가의 차인지 흔적은 없다. 그리고 바로 그 시점 이후 남자는 안개처럼 사라진다. 이 타임라인에는 몇 가지 단단한 사실과 그 사이를 연결하는 무수한 빈칸이 공존한다. 첫째, 오후 일 시 오십사 분 직지사 인근 주차장. 둘째, 저녁 칠 시 사십이 분 직지사에서 사 킬로미터에 떨어진 덕천리 기지국 반경 차 안이라는 진술. 겉보기에는 높은 산행도 아니고 김천 시내와 가까운 생활권 내 이동이다. 그러나 이 짧은 구간을 잇는 동선은 수사 기록과 가족의 증언, 그리고 통신 기록을 종합해도 매끈하게 그려지지 않는다. 가장 먼저 걸리는 대목은 이동수단이다. 직지사에서 그의 집까지는 약 십이 킬로미터. 그는 오랜 투병 끝에 회복 중이었고 평소 약을 상비해야 했던 신체 상태였다. 운동 목적이었다 해도 왕복이 십사 킬로미터를 도보로 해결했을 가능성은 낮다. 상식적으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했을 개연성이 커 보인다. 하지만 여기서 사건은 첫 번째 미스터리를 드러낸다. 직지사를 경유하는 버스 회사들의 씨씨티비를 샅샅이 확인했지만 어느 영상에서도 그의 모습은 발견되지 않았다. 버스를 타지 않았다는 부재의 증거. 그렇다면 그는 무엇을 누구를 탔던 걸까? 통화에서 차 안이라 표현했음을 상기하면 두 갈래의 가능성이 도출된다. 하나, 그의 자차. 그러나 자차 운행의 다른 정황은 확인되지 않는다. 둘, 타인의 차량호의 동승이든 우연히 얻어 탄 차든 혹은 원치 않는 방식이든 그가 체격이 건장하고 낯에 잘 띄는 인상, 키 백팔십 센티미터 체중 팔십 킬로그램 목에 흉터인 점을 고려하면 누군가의 기억 속에라도 남아야 자연스럽다. 하지만 직지사 주변 어디에서도 이후로도 그를 봤다는 명확한 증언은 나오지 않았다. 오후 일 시 오십사 분과 칠 시 사십이 분 사이의 공백은 더 거대한 물음으로 확장된다. 그는 왜 전화가 안 된다는 문자를 가족들에게 남겼을까? 산중 전파 상태의 문제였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후 곧바로 내려가는 중이라며 전화 연결이 되었고 위치는 이미 덕천리 방향으로 내려온 뒤였다. 이동은 존재했다. 문제는 어떻게와 누구와다. 버스가 아니라면 차, 차라면 누구의 차.
그리고 왜 그 동선이 흔적을 남기지 않았는가? 씨씨티비가 없는 사각지대였을까? 혹은 기록이 남지 않는 합승의 우연이었을까? 여기서 이 사건의 섬뜩함은 사라진 방법이 아니라 사라질 이유가 없던 사람이 사라졌다는 점에 있다. 그는 가족과 일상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았고 그날도 어머니와 두 차례 통화했다. 복직을 앞두고 있었고 아내와 어린아이가 있었다. 산으로 향한 목적은 단지 운동이었다. 게다가 그는 외출에 필수적이던 약을 챙기지 않았다. 지갑 하나만 들고 나갔다. 이 모든 단서들은 장기 가출이나 극단적 선택의 전형적 징후와 거리가 멀다. 사건 당일 이후 그의 금융 출입국 기록은 완전히 멈춘다. 누군가의 계획된 이탈이라면 대체로 동반되는 자취현금, 인출교통 이용 기록, 숙박 결제 어느 것 하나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와야 한다. 사실로 확인된 좌표와 시각, 그리고 그 사이에 물리적 제약을 하나씩 더듬는 일. 직지사 주차장 덕천리, 산문을 나와 도로로 접속하는 구간에는 상업시설과 숙박업소가 띄엄띄엄 자리한다. 칠 시 사십이 분 통화 당시 그는 분명 차 안에 있었고 기지국은 모텔 밀집 지역의 반경을 가리킨다. 통신기술의 한계로 셀 반경은 넓고 정확히 어느 건물 어느 차인지는 특정할 수 없지만 이 앵커 포인트는 그가 산을 떠났음을 말해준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그는 흔적 없이 꺼진다. 마치 한밤의 강가에서 스피커가 꺼지듯 연결이 끊긴다. 사건의 서사는 여기서 한번 접힌다. 가족이 느꼈을 초조는 금방 내려간다는 말의 안도와 이후 완전한 침묵의 낭떠러지 사이에서 더욱 깊어졌을 것이다. 수사기관 역시 가장 합리적인 루트 대중교통을 먼저 검증했지만 그 통로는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비어 있었다. 그렇다면 남는 것은 카풀호의 동승 우연의 픽업 같은 사적 이동 혹은 의도된 접근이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기억이 있어야 한다. 건장한 체격, 눈에 띄는 흉터투병의 흔적글을 태운 운전자가 있었다면 왜 누구도 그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가? 우리는 단 세 개의 말끔한 조각을 손에 쥔다. 직지사에 와 있다. 전화가 안 된다. 차 아니고 내려가는 중이다. 그리고 이 조각들 사이 버스가 비켜간 비어있는 통로 사 킬로미터 남아의 짧은 이동, 사라진 목격담. 미스터리는 보통 보이지 않는 것에서 태어나지만 이 사건의 미스터리는 있어야 할 것이 없다는 결핍에서 태어난다. 다음 장에서는 실종 다음 날 덕천네거리 인근에서 포착된 휴대전화 신호, 그리고 전원을 껐다가 켠 흔적이 던지는 섬뜩한 질문으로 들어간다. 누가 그의 휴대전화를 손댔는가? 왜 삼십 초의 신호음만 남기고 다시 침묵했는가? 이 미세한 전자적 떨림은 실종의 그림자의 첫 번째 윤곽을 그린다. 꺼졌다 켜진 신호 삼십 초의 울림. 실종 다음 날인 이천십일 년 삼월 십구일 정적만 남은 타임라인에 전자적 흔들림이 스며든다. 경찰이 통신 자료를 추적하던 중 이후재의 휴대전화가 다시 살아났다는 신호가 잡힌 것이다. 포착 지점은 전날 그의 동선이 마지막으로 확인되던 대항면 덕천 네거리 일대. 직지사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마주치는 모텔과 숙박업소가 밀집한 구간의 기지국 반경이었다. 이 미세한 점등은 단순한 전원이 켜졌다 이상의 함의를 갖는다. 실시간 위치 기록과 통화 내역 분석은 누군가가 휴대전화의 전원을 정상 종료한 것이 아니라 배터리를 아예 분리했다가 다시 장착했음을 가리켰다. 즉, 의도적 개입의 흔적이다. 경찰은 즉시 해당 신호를 따라 연락을 시도한다. 신호음이 간다. 가족의 휴대전화에서 수도 없이 들어보았던 그 초침 같은 소리. 그러나 삼십 초. 정확히 그 즈음에서 모든 소리가 끊긴다. 발신을 피한 수신자의 무시였을까? 혹은 또 한 번의 물리적 차단 배터리 분리였을까? 어느 쪽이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다. 그 전화는 누군가의 손 아래 있었다. 그 누군가가 이씨 본인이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그러나 그렇다면 왜 그 삼십 초 동안 단 한 번도 가족에게 전화를 돌리지 않았을까? 반대로 타인의 손이었다면 그는 어디에 있었고 왜 타인은 전화를 켰다가 혹은 그 상태를 눈치채고 다시 꺼야 했는가? 삼십 초의 울림은 사건의 중심을 더 깊은 수렁으로 끌고 간다. 신호가 잡힌 덕천네거리 주변은 특성상 유동인구의 기억이 빠르게 흐려지는 공간이다. 숙박업소들의 로비는 짧은 대면과 빨리 닫히는 출입문들로 구성된다. 수사팀과 가족은 사진을 들고 일대를 수십 차례 훑었다. 이 사람 본 적 있습니까? 돌아오는 대답은 하나같이 고개를 젓는 손사래였다. 고등학교 동창이 근처에 산다는 단서가 있어 발품을 더했지만 그마저도 성과는 없었다. 낯에 잘 띌 만한 외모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무모는 오히려 기묘하다. 키 백팔십 센티미터에 체중 팔십 킬로그램. 목에는 과거 의료적 처치에서 남은 흉터가 있어 마스크로 가리지 않는 이상 눈에 띌 수밖에 없다. 다소 거칠어 보이는 인상은 단번에 기억에 남을 법하다. 그럼에도 아무도 못 봤다는 진공 상태. 이 침묵 자체가 증거처럼 웅변한다. 이 진공을 설명하려는 시도는 다시 전날의 공백으로 되돌아간다. 오후 일 시 오십사 분 직지사 인근 주차장에서의 통화. 저녁 칠 시 사십이 분 덕천리 기지국 반경에서의 통화. 두 좌표는 직선거리로 그리 멀지 않다. 그 사이 대중교통이라는 가장 합리적 가설은 버스 씨씨티비 전수 검증으로 부정된다. 그렇다면 유일하게 남는 것은 차량 동승 자차 혹은 타인의 차. 자차 여부는 별도 정황으로 연결되지 않는 만큼 타인의 차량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부각된다. 하지만 여기에도 모순이 있다. 건장한 체격의 승객을 태웠다면 운전자는 물론 주변 목격자도 기억을 남겨야 자연스럽다. 기억이 없다면 두 가지 가능성이 대두된다. 하나, 기억의 매질이 애초에 부재한 밀폐된 상황. 예를 들어 바로 차에 태워 이동한 경우. 둘, 기억을 복귀할 기회가 사라진 시간차. 즉 그가 곧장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린 경우다. 이 지점에서 삼월 십구일에 켜졌다 꺼진 전화가 다시 의미를 떤다. 누군가가 전원을 켠 행위는 최소한 그 휴대전화가 접근 가능한 위치에 있었다는 뜻이다. 켜는 행위에는 동기가 필요하다. 단순히 배터리를 다시 꽂아 기기를 사용하려 했을 수도 위치 확인을 의식하지 못한 채 전원을 올렸을 수도 있다. 반대로 동기가 의식적인 차단이었다면 삼십 초 후 끊김은 위치 추적의 발각을 경계한 움직임처럼 보일 수도 있다. 다만 이 모든 추정은 어디까지나 신호의 물리적 특성에서 비롯된 가능성일 뿐이다. 사건의 원자료가 제공하는 사실은 단출하다. 전원이 꺼졌다가 켜졌다. 신호음이 삼십 초 울리다 끊겼다. 포착 지점은 덕천 네거리 반경이었다. 이 세 문장만으로는 누가 왜라는 질문에 도달할 수 없다. 그러나 수사에서 때로 중요한 것은 도달하지 못한 곳을 명확히 표시하는 일이다. 여기서 우리는 내부 개입의 흔적이라는 좌표를 하나 얻는다. 덕천네거리 일대 수색은 사람의 동선을 좇는 방식과 기계의 흔적을 좇는 방식으로 병행되었다. 숙박업소 체크인 기록 조회, 프런트 직원 청소 인력 면담, 씨씨티비 확인, 거리 편의점과 식당 결제 내역, 인근 카메라 동선 추적. 결과는 일관되게 공백이었다. 아무데에도 그의 카드 사용 흔적은 없고 금융거래는 사건 당일부터 멈췄다. 출입국 기록 역시 정지 상태로 굳어있다. 마치 일상의 모든 접점에서 한꺼번에 손을 뗀 사람처럼. 그러나 이 완전한 정지는 그가 계획적으로 사라졌다는 결론으로 직행하지 않는다. 오히려 계획적 잠적이라면 보통 나타나는 사전 징후, 현금 인출, 약품 의복 준비 동선 위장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그는 그날 약도 챙기지 않았다. 지갑 하나뿐이었다. 여기서 다시 전날의 문자 전화가 안 된다가 의미를 얻는다. 휴대전화 문제를 겪던 사람이 다음날 배터리 분리 흔적을 남긴다. 버스를 타지 않은 사람의 위치가 모텔 밀집지 기지국 반경에서 포착된다. 각각의 조각은 사소하지만 맞물리면 한 가지 그림자를 드리운다. 그는 혼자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다만 이 문장은 의혹의 도입이 아니라 조사 방향의 설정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사건 기록은 여전히 타인의 존재를 특정할 만한 긍정 정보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이다. 목격자는 없고 차량 번호도 없으며 체류 기록도 없다. 오직 꺼졌다 켜진 장치와 삼십 초의 신호음만 남아있다. 사건을 해석하는 또 하나의 관점은 시간의 비대칭성이다. 삼월 십팔일 십구 시 사십이 분 그가 차 안이라 말했던 시점에서 삼월 십구일의 짧은 점등까지 약 반나절. 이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가? 만약 그가 스스로를 숨기려던 사람이었다면 휴대전화를 완전히 파기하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러나 전화기는 살아있었고 누군가의 손에서 한 번 더 깨어났다. 반대로 타인의 개입이 있었다면 왜 그 타인은 위험 신호를 감수하고 전원을 켰는가? 사용을 위해서였든 단순 호기심이었든 혹은 다른 이유였든 그 짧은 순간은 주변의 무언가를 노출시킬 수 있는 틈이다. 하지만 현실의 결과는 노출이 아니라 또 다른 침묵이었다. 이 사건의 공포가 큰 사건의 흔적이 아니라 아무것도 남지 않은 작은 흔적에서 비롯된다는 점이다. 버스에 타지 않은 사람, 차 안에 있었다고 말한 사람, 다음날 누군가에게서 삼십 초 울림을 남긴 전화. 이 세 줄의 서사는 동일한 벽에 부딪힌다. 증거의 결핍. 그렇다면 다음으로 가야 할 곳은 사람의 내력, 그가 왜 사라질 이유가 없던 사람이었는지, 어떤 상태였는지이다. 삼 부에서는 급성 림프성 백혈병 투병과 골수이식 회복의 궤적, 복직을 앞둔 일상, 그리고 약도 챙기지 않은 외출이라는 상식의 균열을 따라 자발적 이탈과 극단 선택 가설의 공백을 검토한다. 그리고 그 공백이 결국 어디로 귀결되는지, 납치라는 단어가 왜 이 사건의 주변부를 맴돌 수밖에 없는지 그 불가피한 논리의 흐름을 점검한다. 병상에서 일상으로 사라질 이유가 없던 사람. 사건의 무게는 때로 왜 사라졌는가 보다 왜 사라질 이유가 없었는가에서 더 크게 느껴진다. 이후재 삼십칠 세. 그는 급성 림프성 백혈병이라는 잔혹한 병명을 견뎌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이 년여 투병 끝에 한때 이십 일 남짓 식물인간 상태로 생사를 오갔고 목에는 인공호흡기관 삽입의 흉터가 남았다. 그러나 그는 돌아왔다.
골수 이식을 받고 회복의 경로를 밟았으며 다시 일상으로 복귀할 준비를 했다. 명문대 출신 직장 복직을 앞둔 가장 그리고 어린 아버지를 둔 아이의 아버지. 이 서사는 절망보다 희망의 쪽으로 기울어 있었다. 그렇다면 이천십일 년 삼월 십팔일의 외출은 어떤 성격이었나? 그는 잠깐 운동하러 나갔다. 황악산 자락 직지사 인근. 운동이라는 명분은 장시간 준비를 요하지 않는 가벼운 외출과 맞닿는다. 실제로 그는 지갑 하나만 들고 나갔다. 그러나 이 한 줄의 사실은 곧바로 상식과 충돌한다. 그는 평소 약을 상비해야 했고 건강이 완전히 회복된 것도 아니었다. 만약 장기간 집을 떠날 의도가 있었다면 최소한의 약품과 옷가지 체류를 위한 준비가 뒤따라야 한다. 아무것도 없었다. 지갑 하나 이 단출한 짐은 계획된 잠적 가설을 스스로 무너뜨린다. 극단적 선택의 가설 역시 사건의 문턱을 넘지 못한다. 병상에서의 그는 살기 위해 매달린 사람이었다. 가족의 증언은 그가 투병 중에도 아내와 어린아이를 떠올리며 삶을 부여잡았다고 말해준다. 복직을 앞둔 일정은 미래지향적 동선을 예고했다. 무엇보다도 그는 사건 당일 오후 일 시 오십사 분 어머니에게 지금 직지사에 와 있다라고 말했고 저녁 칠 시 사십이 분에는 지금 차 아니고 내려가는 중이라고 알렸다. 죽음을 결심한 사람의 언어라기보다 귀가를 전제한 일상의 언어다. 게다가 금융거래 출입국 기록 등 사후 동선을 추적할 수 있는 모든 지표는 삼월 십팔일을 기점으로 완전히 멈춘다. 어떤 방치도 어떤 준비도 없다. 이 정적은 의지의 실종이 아니라 통제권의 상실을 더 닮았다. 결국 남는 것은 타인의 개입 납치 혹은 이에 준하는 외부 변수가 개입했을 가능성이다. 이 가설의 무게는 다음 날인 삼월 십구일 포착된 휴대전화에 꺼졌다 켜짐에서 더해진다. 경찰 분석에 따르면 단순 전원 종료가 아니라 배터리를 분리했다가 다시 장착한 흔적이 확인되었다. 이는 의도적 물리적 조작이라는 뜻이다. 신호가 포착된 장소 역시 전날 그의 마지막 동선이 검출됐던 덕천 네거리 일대 모텔과 숙박업소가 모인 지역의 기지국 반경이었다. 경찰이 전화를 시도하자 신호음은 약 삼십 초 울리다 끊겼다. 만약 그가 홀로였다면 그 짧은 창에서 가족에게 연락할 이유는 차고 넘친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 타인의 손이 개입했을 가능성은 최소한 그 전화가 타인의 통제하에 놓였을 수 있다는 개연성을 만든다. 그럼에도 이 가설은 즉각적인 난관에 부딪힌다. 납치라면 대개 따라오는 것이 있다 요구. 몸값 협박거래의 제스처. 사건 기록이 말해주는 것은 그 정반대다. 아무에게도 그 어떤 요구도 오지 않았다. 금융통신 출입국의 흔적은 완전한 무모로 굳어있고 가족에게는 침묵만 돌아왔다. 이 침묵은 두 가지로 읽힌다. 하나, 목적 없는 폭력 혹은 우발적 범행의 그늘. 둘, 노출을 극도로 회피하는 통제의 흔적. 그러나 이것들은 모두 추정의 언어일 뿐 사건 기록이 허락하는 확정의 문장들은 아니다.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문장은 오직 배터리가 분리되었다가 다시 장착되었다. 삼십 초 후 끊겼다. 포착 지점은 덕천네거리 반경이었다는 것뿐이다. 목격의 부재는 사건의 공포를 심화한다. 이 씨는 눈에 잘 띄는 외모였다. 키 백팔십 센티미터, 체중 팔십 킬로그램의 건장한 체격. 목의 흉터, 다소 험상궂은 인상. 이런 사람을 태웠거나 마주쳤다면 기억에 남을 확률이 높다.
그러나 직지사 주변 덕천 네거리 일대 숙박업소 어디에서도 그를 봤다는 증언은 나오지 않았다. 가족과 수사팀은 사진을 들고 숙박업소 로비 복도 프런트 데스크를 돌았으나 돌아온 것은 일관된 부정이었다. 버스 씨씨티비는 더욱 냉정했다. 직지사를 노선으로 지나는 버스 회사들의 기록을 샅샅이 확인했지만 어디에도 그의 모습은 없었다. 대중교통이라는 합리적 가설이 부정되는 순간 동선은 차로 수렴한다. 그는 어떤 차를 탔는가? 자차는 아니었다면 누구의 차였는가? 호의 동승일 수 있었을까? 혹은 원치 않는 방식의 탑승이었을까? 이 질문들은 모두 증거의 사막 위에서 방향만 가리킬 뿐이다. 사건의 구조를 다시 그려보자. 일. 직지사 인근 주차장에서의 통화역이 있다. 알. 저녁에 문자 전화가 안 된다. 덕천리 방향의 통화차 안 내려가는 중. 다음날 덕천네거리 반경에서의 휴대전화 점등 배터리 분리 흔적 삼십 초의 울림. 이 네 개의 지점은 각자 선명하지만 서로를 잇는 라인은 비어있다. 버스는 아니었고 차일 가능성이 높으며 전화는 타인의 손을 거쳤을 공산이 크다. 그러나 차의 번호판도 운전자의 인상착의도 로비에 체류 기록도 없다. 미스터리는 이 빈 공간들에서 자란다. 있어야 할 것이 없고 보였어야 할 것이 보이지 않는 곳. 그것이 이 사건의 가장 완강한 성벽이다. 그렇다면 납치라는 단어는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사건 기록은 휴대전화가 강제로 꺼졌다가 켜졌다는 정황을 통해 그 가능성의 문을 연다. 동시에 요구의 부재라는 현실은 그 문을 다시 걸어 잠근다. 결국 이 단어는 결론이 아니라 설명되지 않은 동력을 지칭하는 임시 기호로 남는다. 이 임시 기호는 우리를 다시 인간의 내부로 이끈다. 자발적 이탈의 동기가 없던 사람, 극단 선택을 예고하지 않은 사람, 회복과 복귀의 궤도에 있던 사람 이후재. 그가 사라졌다는 사실 자체가 외부 요인의 필요 조건을 강하게 암시한다. 하지만 암시는 증명이 아니다. 증명이 부재한 자리에 가족의 발품과 기다림, 그리고 시간이 쌓였다. 마지막으로 지갑 하나의 아이러니를 되새겨보자. 그것은 준비되지 않은 외출의 상징이자 돌아올 것을 전제한 외출의 메모다. 지갑은 떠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돌아오기 위한 것이다. 대중교통을 타고 계산을 하고 일상으로 복귀하는 데 필요한 최소 단위. 그러나 그가 돌아오지 못한 순간부터 지갑은 증거가 아닌 질문으로 변한다. 왜 그는 돌아오지 못했는가? 이 질문은 여전히 답을 갖지 못한다. 사건이 남긴 잔향 미디어의 조명과 부모의 발걸음으로 시선을 옮긴다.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 방영된 궁금한 이야기 와이 백팔 회가 이 사건을 어떻게 비추었는지, 그리고 그 이후 황악산을 오르내리며 전단을 나누는 부모의 하루가 어떻게 증거의 공백을 대신해 기억을 지탱해왔는지, 끝내 닿지 못한 한 통의 연결음을 따라 남겨진 사람들이 붙잡은 희망의 형상을 기록한다. 산이 기억한 이름, 방송의 조명, 부모의 발걸음, 그리고 남은 질문. 사건이 미궁으로 접어들 때 남는 것은 흔히 두 갈래다. 차가운 기록과 뜨거운 기다림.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 방송 궁금한 이야기 와이 백팔 회는 이 두 갈래를 한 화면에 포개어 보여주었다. 화면 속 황악산은 봄을 기다리는 나목 로목처럼 말라 있었고, 직지사로 향하는 길엔 여전히 단정한 고요가 깔려 있었다. 제작진은 사건 당일의 타임라인을 천천히 복기했다. 오후 일 시 오십사 분 직지사 인근 주차장에서의 통화, 저녁 칠 시 사십이 분 덕천리 기지국 반경에서 차 아니고 내려가는 중이라는 목소리. 그리고 다음날 덕천 네거리 부근에서 포착된 배터리 분리 후 재장착의 흔적. 방송은 새로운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 대신 결론의 빈칸이 얼마나 완강한지, 그 빈칸을 누군가의 삶이 어떻게 버티고 있는지 보여주었다. 화면은 곧 부모의 발로 옮겨간다. 황악산의 경사로를 오르는 두 실루엣. 등산 스틱을 짚고 숨을 고르며 쉼표처럼 짧게 멈추었다 다시 걷는 속도. 그들은 매일같이 산을 올랐다. 산문 앞 주차장 경내로 이어지는 길목, 그리고 곁에 선 낯선 이들에게 건네는 전단지. 낯빛을 살피고 혹시 이 사람 보셨나요? 라고 묻는 목소리는 단념을 모르는 일정한 톤이었다. 전단지 위 사진의 남자는 키 백팔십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의 건장한 체격, 목에는 과거 치료의 흉터가 남아있었다. 눈에 띌 사람이었음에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한 그 모순을 부모는 매일 손으로 어루만지듯 확인했다. 방송은 그들의 질문을 그대로 기록했다. 살아만 있다면 어디서든 한 번만 연락을. 이 소망은 사건의 법률적 정의 미제를 윤리적 명제 생존의 확인으로 전환시킨다. 결말이 아니라 존재의 확인. 그 최소한을 위해 산을 오르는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미디어의 조명은 사건에 종종 이야기의 모양을 부여한다. 이 모양은 때로 무심한 추측을 불러오기도 하고 때로는 잊힐 만한 이름을 잡아 메어주는 닻이 되기도 한다. 이 사건에서 방송이 한 역할은 후자 쪽에 가까웠다. 프로그램은 새 증거 대신 확정된 사실의 좌표를 다시 놓았다. 직지사, 주차장, 덕천리 다음 날의 점등, 그리고 그 좌표 사이의 공백을 채우려는 가족과 수사팀의 발품, 숙박업소 로비 체크인 기록, 프런트 데스크의 기억버스 씨씨티비의 부재. 방송은 스포트라이트로 빈칸을 채우려 들지 않았다. 오히려 그 빈칸의 크기와 모양을 시청자의 눈에 익히게 했다. 시청자에게 남은 인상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가 아니라 있어야 할 것이 보이지 않는다 라는 결핍의 윤곽이었다. 이 윤곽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선명해졌다. 사건은 어느새 십사 년째 미제다. 미제라는 말은 사실의 부재가 아니라 결정적 인과의 부재를 뜻한다. 우리는 무엇을 아는가? 그는 그날 직지사 근방에 있었다. 그날 저녁 차 안에 있었다고 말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았다. 다음 날 누군가가 그의 휴대전화 배터리를 분리했다가 다시 장착했다. 신호음은 삼십 초 울리다 끊겼다. 금융 출입국 기록은 멈췄다. 우리는 무엇을 모르는가? 누가 그의 곁에 있었는지, 어떤 차였는지, 왜 전화는 켜졌고 왜 곧 꺼졌는지, 어디로 어떻게, 왜. 결정적 질문들은 모두 닿지 않는 거리감으로 남아있다. 이 비대칭이야말로 시간이 만든 가장 단단한 벽이다. 그러나 벽은 동시에 표식이 된다. 수사의 언어로 옮기면 이 사건의 표식은 음해 증거 negative evidence들의 연쇄다. 버스 씨씨티비에서 보이지 않는 남자, 숙박업소 체크인 목록에서 빠진 이름, 기억 속에 남지 않은 건장한 체격. 음해 증거는 흔히 불편하다. 그것은 무언가가 있었다고 말하지 않는다. 다만 무언가가 없어야 할 방식으로 없다고 말할 뿐이다. 그래서 이 사건의 분석은 늘 소극적 결론 위를 걷는다. 계획된 잠적일 개연성은 낮다. 극단적 선택의 징후는 확인되지 않는다. 타인의 개입 가능성이 배제되지 않는다. 이 소극의 나열은 결론이 아니라 결론에 접근하는 최소한의 윤리다. 아는 것을 아는 만큼만 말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남겨두는 것. 바로 그 태도가 이 사건의 기억을 상하게 하지 않는 방법이다. 그렇다면 기다림은 무엇을 바꾸는가? 부모의 발걸음은 수사 기록을 바꾸지 못한다. 전단지 몇천 장이 법적 정의를 새로 쓰지도 못한다. 그럼에도 기다림은 하나의 사회적 사실을 만든다. 잊히지 않는 이름. 황악산의 등산로와 직지사. 입구 덕천 네거리의 신호등 근처 숙박업소의 카운터. 이 지점들은 이제 단순한 지리적 좌표가 아니다. 사라진 사람의 흔적을 찾는 자리라는 의미가 새겨진다. 그 의미가 때로는 누군가의 기억을, 언젠가의 사소한 장면을, 늦은 고백을 불러올지도 모른다. 미디어의 조명은 이 기다림의 증폭장치가 된다. 한 번 방영된 방송은 다시 보기로 짧은 클립으로 캡션 몇 줄로 생을 연장한다. 그 연장의 끝에 아주 드물게 어떤 회답이 붙는 일도 있다. 이 사건에서 아직 그 회답은 오지 않았다. 사건을 맺는 말로 우리는 다시 네 개의 좌표를 펼쳐놓을 수밖에 없다. 직지사 주차장 덕천리 다음 날의 점등. 이 좌표 사이에는 인간의 의지로 메울 수 없는 공백이 있다. 그러나 그 공백 가장자리를 따라 걷는 일, 사실을 보존하고 추측을 경계하며 이름을 잊지 않는 일은 여전히 인간의 의지로 가능하다. 부모의 소망은 크지 않다. 돌아오지 못한다 해도 살아있다는 사실만이라도. 이 소망은 진실의 총합을 요구하지 않는다. 단 한 개의 사실 존재의 확인을 요구한다. 그 한 개의 사실이 오지 않는 한 사건은 법률적으로만이 아니라 윤리적으로도 미결이다. 끝으로 이 사건이 남긴 교훈을 조심스럽게 적어본다. 첫째, 실종의 초기에 확보된 확정좌표의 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 그 좌표를 흔들지 않는 일, 즉 검증된 사실을 반복해 상기하는 일은 추리의 사치가 아니라 수사의 기초다. 둘째, 음의 증거의 연쇄는 때로 양의 증거 못지않게 강력한 윤곽을 그린다. 우리는 보이지 않음이라는 데이터를 해석하는 법을 잊지 말아야 한다. 셋째, 기다림은 기록을 낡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기록이 기다림을 지탱한다. 기록이 남아있는 한 사건은 끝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다. 황악산을 스치는 바람은 매 계절의 냄새로 산문을 통과한다. 그 바람결에 섞여 누군가의 이름이 아직도 천천히 불린다. 이후재. 이천십일 년 삼월 십팔 일 이후 그 이름은 질문이 되었다. 그 질문은 오늘도 동일하다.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혹시 이 글을 읽는 누군가의 기억 속 한 장면, 이천십일 년 초봄 김천 직지사 덕천 네거리, 혹은 모텔 밀집지에 어딘가가 있다면 그 장면이 이 질문에 닿을 수 있기를. 미제 미체는 아직 건너지 못했다는 뜻이다. 건너는 일은 한 번의 결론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때로는 누군가의 짧은 제보, 때로는 미디어의 작은 파장, 때로는 부모의 꾸준한 발걸음이 다리를 이룬다. 다리의 마지막 판자는 아직 놓이지 않았다. 그러나 다리는 이미 절반쯤 우리 모두의 기억 위로 뻗어 있다.